아프리카 가나의 북부지방에 작은 성서대학 바이블 칼리지가 하나 있는데요. 별로 인상적인 학교는 아니에요. 학교라 그래봤자 양철 지붕에다가 콘크리트 블록으로 지어진 그런 건물에 학생 수도 뭐 별로 많지 않아요. 그런데 선교사 한 분이 그 학교의 학생들에게 자기의 인생을 다 쏟아부었어요. 학생들은 이따금 잘 따르지도 않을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이 선교사님은 학생들을 지도자로 세워서 설교하고 가르칠 수 있도록 이제 격려해주고 가르쳐 줬습니다. 그런데 여러 해 전에 이 선교사님 벌써 세상을 떠났어요. 그러나 가나 지역, 그 북부 지역에 수십 개의 부흥하는 교회와 학교가 있고 또 성서대학도 두 군데나 더 세워졌다고 합니다. 이 모든 일은 그 작은 학교의 졸업생, 졸업생들이 시작했다요. 기원전 오 세기에 아닥사스 왕 통치 시기에 에스라라는 학자가 있었죠. 그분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기 위해서 유배 중이었던 그 유대 사람 무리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그들 중에 레위 자손이 한 명도 없는 것을 알고는 제사장으로 섬길 레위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에스라는 지도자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려오라 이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그들이 에스라의 말대로 했는데 에스라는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로 그들을 이끌어갔습니다. 에스라라고 하는 이름은요, 훌륭한 지도력의 필수적인 특징인 조력자, 조력자라는 그런 뜻입니다. 에스라는 그 뜻이요. 기도를 바탕으로 한 에스라의 지도력을 통해서 에스라와 그분의 제자들은 예루살렘의 영적 대각성을 이끌 수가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했던 것은 오직 작은 격려의 말과 지혜로운 방향 제시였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일하는 방식도 요 마찬가지예요. 훌륭한 멘토가 우리를 격려해주고 성장시켜주면 우리도 배운 대로 다른 사람들에게 그대로 할 수가 있죠. 그렇게 함으로 해서 현 세대를 넘어서 대대에 영향을 미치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충실하게 행한 일은 영원토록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장 중요한 영적 멘토는 누구입니까? 만약에 아직 없다면 여러분은 누구에게 멘토가 되달라고 요청을 할 수 있을까요? 남에게 조언을 받거나 또 조언을 줄 때 예수님 안에서 조언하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조언 받고 또 조언할 수 있는 사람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아멘.